스쳐 지나가는 것도 빠르게 정보 입력이 돼야 되는데 저것이 맞나? 내가 저걸 제대로 본 건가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. 저는 현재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 박지원입니다. 저는 이번에 스마일프로 했습니다. 안경을 직접적으로 쓰기도 좀 애매하고 또 렌즈를 끼다 보면 저희가 바람을 맞는 종목이다 보니까 렌즈가 돌아간다는 경우를 많이 보여서 안경을 쓰는 게 너무 귀찮다 보니까 잘 안 쓰고 계속 벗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최대한 경기를 할 때 경기 안에 있는 거에서는 불편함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경기 안에서도 제가 안 보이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바퀴수가 제대로 식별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코너 진입하면서 한 번 더 보게 되고, 그러다 보면 단 몇 초 시간 동안에서도 다른 선수한테 기회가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가오는 겨울 또 새로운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. 그리고 내년 2월 아시안게임이 시작이 되고요. 저는 이제 새로운 눈을 달고 저의 새로운 빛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. 열심히 운동하고 더 많은 경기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